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지금까지 마가복음의 전체에서 5장까지 오면서 몇 장 되지 않았지만 많은 기적의 이야기들이 이제 지나갔습니다. 뭐 간단하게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도 고치시고, 그리고 뭐 중풍병들도 고치시고, 손 마른 자, 나병 환자도 고치시고, 그리고 이제 귀신 들린 자도 한번 내쫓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제 귀신 쫓아내고 나서 거라사 광인 이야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드디어 죽은 자를 살리게 되는 사역을 이제 소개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가 사도께서 말이죠. 죽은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 그 야이로의 딸이 원래는 시름시름 앓고 있었는데 그 회당장이 예수님께 와서 제발 우리 집으로 가서 딸 좀 살려달라고, 그리고 모시고 가는 길에 이제 딸이 죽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마가 사도께서 이제 죽었던 자를 살리는, 한마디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사역 가운데 있어서의 클라이막스거든요. 그러니까 병만 고치신 게 아니라 귀신도 내쫓았는데 이제는 사람까지 살린다. 이제 그걸 나타내 보이시는 거죠. 자, 그런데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러 가는 도중에 이 12해 동안 그 혈루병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이 여인의 이야기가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제 이야기가 말입니다. 클라이막스를 향해서 이렇게 막 가고 있을 때 다시 돌아오는 법은 없거든요. 이제 글을 쓰거나 뭐 할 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경에 있는 내용의 그 병자들만 고치셨겠습니까? 사람들이 3,000명, 5,000명 운집되어 있는 가운데 그냥 각종 모든 병든 자를 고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그 말씀이 성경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그 많은 사역 가운데에 선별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은 거라고요. 예, 우리 글을 쓰시는 사도들께서. 그러니까 안 썼던 그 기록되지 않은 많은 이적 행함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보통 이제 그렇게 되면 선별을 할 때, 여러분 이제 저도 설교를 위해서 글을 쓰고 어떤 문장을 만들고 하나의 그 흐름을 이제 쓰는 사람이니까 이제 제가 느끼는 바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노래로 찬양을 만들 때도 말입니다. 클라이막스로 향하는데 갑자기 풀이 죽은 다음에 다시 살리려면 그거 쉽지 않습니다. 이 곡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고 글을 쓸 때도 마찬가지고 흐름이 되게 중요해요. 흐름이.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어제도 부목사님이랑 설교하는 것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설교를 작성하다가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누면서 1대지, 2대지, 3대지 이렇게 첫째, 둘째, 셋째 이런 방법으로 설교를 한 적은 거의 없거든요. 뭐냐면 그 의미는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통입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뭔가 하나를 빠지게 되면 이게 이어가기가 힘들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의 주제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설교를 작성하다가 머릿속에서 되뇌이고 작성하다가 중간에 끊겼어요. 일이 있어서, 아니면 잠깐 어딜 나갔다 와야 돼서 손님이 와서 맞이하면, 그럼 끊기면은 그 끊긴 데서부터 다시 시작한 줄, 보통 이제 그렇게 하면 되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흐름이 되게 중요해요. 이 흐름을 놓치면 제가 힘든 게 아니라 듣는 사람이 힘듭니다. 그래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표현할 때에 흐름이 아주 중요해요. 이게 루즈하지도 않고 타이트하지도 않고 적정된 수준으로 가다가 이쯤 가서 클라이막스로 올리고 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작가뿐만 아니라 노래를 만드는 사람, 음악을 만드는 사람, 지휘하는 사람 다 있습니다. 기승전결이 있어요. 근데 지금 그 각양각종 병든 자들을 고치다가 귀신까지 내쫓고 거라사 지역에서 돌아온 다음에 이젠 죽은 자까지 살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가운데에 혈루병 걸린 여인의 이야기가 들어갔어요. 근데 사실 이 이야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넣을까 뺄까 넣을까 뺄까 고민을 좀 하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해서 가시는 그 길 가운데 이 여인을 만났는데, 그런데 이 여인은 좀 특별해요. 어떤 의미에서 특별하냐면 그 고치는 과정이 좀 특별합니다. 그 혈루병 걸린 여인이 이제 여러분 유대의 법에 보면은 피를 계속 흘리면 그 피를 흘린 자가 만지는 모든 것들은 다 부정해요. 그래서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야 됩니다. 하루 저녁을 다 지나야지, 그리고 나서 다 닦고 해서 그래야지 다시 정하게 되는 것이지, 일단 피가 몸에 묻어 있는 자가 이렇게 뭘 만지면 다 만지는 다 그게 다 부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사실은 이렇게 무리들이 있는 곳에 갈 수가 없어요.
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여러분 무슨 상하수도 수도 시설이 있겠습니까? 샤워 시설이 있습니까? 또 그때 당시에 여성의 생리에 대한 어떤 그런 필수적인 그 품목들, 그 생리에 대한 그런 것들을 무슨 공산품처럼 해가지고 팔 수나 있었겠습니까? 그런 전혀 없잖아요. 전혀 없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어릴 때 제 기억에 말입니다. 그 아이들 어머니들이 제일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매일같이 기저귀 빠시는 게 힘들었었거든요. 제가 그 기억해요. 제 동생에 관련된 일을. 천 다 해가지고 지금은 한 번 쓰고 버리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 여성 용품이 그게 제대로 돼 있었겠어요? 제대로 돼 있지가 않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몸에서는 냄새나고 씻지도 못하고 그걸 12해 동안 했다는 거죠. 얼굴은 창백하고. 그런데 그 여인이 무리 가운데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깃이라도 잡으면은 낫게 될 것이라고 하는 믿음으로 몰래 가서 겨우 그 옷깃을 잡았는데, 여러분 우리는 보통 생각하기를 믿음, 내가 내 믿는 만큼 잡아야지 해서 이 옷을 그냥 꽉 잡았을 것이라고 생각되잖아요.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무슨 옷감 마지막 이 마무리하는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많지가 않아서 여기 보시게 되면 옷술이라고 해서 제 그 가운 같은 거 설교할 때 보시게 되면은 맨 끝에 술이 달려 있잖아요. 펄럭펄럭거리는 거. 겨우 그거 하나 이렇게 스치듯이 붙던 거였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께로부터 능력이 빠져나가가지고 그 여인에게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몸이 나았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지도 않는데 본인이 알아요. 자기가 느끼는 겁니다. 내가 살았구나. 내가 병이 나았구나. 그리고 주님께서 돌아보시죠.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밀치고 하고 있는데, 예수님 지금 뭐 누가 당신의 몸에 손을 대었냐라고 얘기하면 우리가 뭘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왜냐하면 한두 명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주님은 그 의미가 아니었죠. 누군가 내 몸에 손을 대서 능력이 빠져나갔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여인이 결국에는 이실직고하죠. 주님, 접니다. 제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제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자, 그러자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33절에서 34절까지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33절에서 34절. 자, 시작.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요 내용을 보시게 되면 조금 좀 희한하다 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병이 나았거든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임을 받을지어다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셨고, 그녀에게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말씀도 하셨고, 병에서 놓여서 이제 자유함으로 건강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이 부분이 왜 우리 가운데 있어서 조금 뭐라 그럴까요? 희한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순서 때문입니다. 보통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리고 나서 고쳐주신 게 순서거든요. 원래는 그렇습니다. 중풍병자를 낫게 하실 때도 내 친구들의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리고 나서 자리에서 일어나 걸으라 해서 걸어갔거든요. 그래서 주님의 준 말씀 보시게 되면, 예를 들면 마가복음 10장, 이제 우리가 나중에 찾아볼 10장에 맹인의, 그러니까 안 못 보시는 분을 고치실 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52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느니라. 여러분, 믿음을 주님께서 보시고 선포하신 다음에 병이 나았습니까? 병이 나은 다음에 그 믿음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맹인 고치실 때는요. 예, 보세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느니라. 선포가 먼저거든요. 주님께서는 항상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을 보시고 네가 구원을 얻었다, 그리고 병에서 놓임을 받은 겁니다. 요게 순서입니다. 또 한 가지, 마태복음에 보시게 되면 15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귀신 들린 여인이 고침을 받은 것인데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 딸이 나으니라. 네 믿음이 크도다. 그리고 나서 그 믿음을 확인하고 선포하신 다음에 딸이 그 이후에 나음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주신 말씀을 보시게 되면 마가복음 5장에 있는 내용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미 예수님의 옷깃에 손을 붙들었을 때에 본이 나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뒤를 돌아서서 누가 내 몸에 손을 대었느냐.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몇 절이죠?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34절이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순서가 바뀌었어요. 믿음을 확인하고 선포하시고 병에서 놓임을 받은 것이 아니라 병이 먼저 낫고 그리고 주님께서 그 믿음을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구원을 선포하셨죠. 여러분, 이 순서에 대해서 왜 제가 특별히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건요, 물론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해야 그게 믿음이긴 합니다만, 로마서에서 하시는 말씀은 실질적으로 주님을 믿는 믿음은 말로 하기 전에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여인이 옷술을 붙든 것은 자기가 입으로 주님 믿습니다 뭐 말하지 않아도, 주님께서 확인하지 않으셔도 선포하시기 이전에 그 믿음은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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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하게 하고 있고, 주님의 눈에 지금 그 여인의 믿음이 보이는 겁니다. 옷술을 붙든 그 순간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님 믿습니다, 믿습니다 말을 <laughs> 고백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백하기 전에 먼저 이 마음속에 믿음이 있어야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으로 그 믿음을 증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순서가 바뀌어도 주님께서 내 믿음을 봤다 내가 지금, 그리고 선포하시고 병에서 나음을 입었다, 요 순서가 아니더라도 내가 믿는 믿음으로 주님의 옷을 붙들었을 때 주님께서 그걸 확인하실 겨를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주님의 능력이 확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 여인에게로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예상치도 못한 것이죠. 예상치도 못한 거예요. 기대하지도 못했던 것이죠. 기대하지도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예상치 못한, 또한 우리가 기대하지 못하는 그 순간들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내 삶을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 삶으로 증명하는 사람들은 그 기회를 놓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타이밍을 놓치지를 않는다고요. 그 이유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곧 갈급함과 같이 함께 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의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갈급했던 사람들이에요. 고침을 받았던 사람들은 다 갈급했던 사람들이고, 그리고 주님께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하시는 사람들은 다 주님 앞에 나아온 사람들이었어요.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나온 사람들, 그 앞에 있었던 사람들. 심지어 주님의 옷깃을 만지기 위해서 뒤에라도 찾아가서 주님을 붙든 자, 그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고 구원이 들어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의 믿음과 함께 그 믿음을 증명하기 위한 간절함이 따라와야 됨을 믿습니다. 간절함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그 믿음을 증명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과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신명기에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가 거기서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건 구약에 있는 말씀이지만 신약에선 주님께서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찾고 찾으면 주님께서 만나 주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이런 말씀들이 계속 구하라, 찾으라 하시는 말씀들을 반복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반복하시는 이유? 여러분, 왜 반복할까요? 여러분, 우리 부모님이 자녀에게 공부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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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공부해라, 계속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실까요? 공부를 안 하니까. 잘하고 있는 사람한테는 말도 안 해요. 구하라, 찾으라. 나를 만날 만한 때에 내가 너를 만나 주겠다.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해라. 주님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간절히 주님을 찾지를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찾는 가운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을 삶으로 증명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순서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빠져나가는 것을 그 여인은 은혜로 그것을 맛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마가사도께서는 야이로 회당장의 딸, 그 죽은 아이를 살리고자 하는 그 클라이막스로 향하는 그 이야기의 그 최고 정점으로 나아가는 어떤 이야기의 흐름 가운데 이 혈루병 걸린 여인의 이야기를 넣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빠뜨릴 수가 없는 거죠. 그 여인의 그 믿음이, 그 간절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 중요하다. 이건 우리가 배워야 한다 라는 말씀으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 <laughs> 금요 예배를 드리고 밤 10시가 넘어서 집으로 돌아가시고, 그리고 이 아침을 깨워서 잠을 잘 주무시지도 못한 상황 가운데 이 아침을 깨운 것은 이건 습관도 아니요, 이것은 당연히 해야 하는 의무기 때문에도 아니요, 우리 주님 앞에서 하나님을 갈급해하는 심령이 있어서 오늘 이 시간 여기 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 갈급함으로 주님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자들 가운데에 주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자유함을 얻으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선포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드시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갈급해합니다. 이 갈급함이 제 믿음입니다. 주님, 저를 만나주시고 오늘도 이 교회에 임하시고 우리 공동체에 임하시고 내 삶의 자리에 임하시고 나의 마음과 나의 모든 행하는 하나하나에 주님 임하셔서 주님의 구원과 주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옵소서. 이 아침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